2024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파비생제르망입니다. 2023년은 다사다망했지만 그래도 좋은 일들이 많았죠. 개인적으로 2023년에 가장 행복하고 기뻤던 순간은 당연히 7월 9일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 선수가 되었다는 거. 아직도 너무 꿈 같고, 정말 지난 여름부터 이강인 선수 덕분에 많이 행복했고, 그리고 올해도 2023년에도 정말 행복하고 아주 즐겁고 재밌는 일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조금 바빴기 때문에 영상도 못 올리고 그리고 라이브도 못 했는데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2024년에는 정말 꾸준히 자주 영상을 만들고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파리생제르망 이적이 아마도 2023년에 가장 큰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난 시즌에 파리생제르망이 리그왕 우승하기도 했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행복한 순간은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 입단이었다는 거 확실합니다. 리그왕 우승보다 진짜 100배 아니다, 1000배 더 기뻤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2024년에도 파비생제르망 구독자들이 정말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강인 선수도 파리생제르망도 정말 많은 타이틀 우승하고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그것보다도 즐겁고 부상 없이 정말 좋은 활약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작년 2023년 7월 9일에 파리생제르망에 입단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6개월 됐어요. 반년 지났으니까 이강인 선수 파리생제르망 중간 검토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에 와서 그 6개월 동안 어떤 활약을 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est parti! 작년 6월이었죠. 6월 중순쯤에 제가 홍대에서 라볶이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트위터에 난리가 난 거예요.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 이적설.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적설이 아닌 거의 확정처럼 기사가 났더라고요. 어떤 공신력이 있는 스페인 기자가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으로 이적할 거다, 메디컬 테스트도 완료했다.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설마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강인 선수가 우리 파리생제르망에, 와 진짜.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었던 라볶이도 그만 먹고 계속 검색해봤어요. 제가 아는 모든 파리생제르망 매체 그리고 국내 스포츠 기자들 이제 다 기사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고, 근데 다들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7월 초가 되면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으로 이적할 거야. 저는 그때부터 진짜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신이 나는데, 뭔가 김칫국부터 마시면 큰 코도 다칠 수 있으니까 조금 차분하게, 차분한 게 맞나? 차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6월 말쯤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친선 경기가 있었죠. 그때 제가 부산에 가서 직관을 했는데 페루전이었죠. 이강인 선수가 선발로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강인 선수한테 너무 화가 났어요. 너무 잘해서, 너무 잘하니까 이적료가 비싸질까봐 살짝 걱정했는데 결국은 잘 됐죠. 사실 이강인 선수가 공식적으로 파리생제르맹 선수 되기 전에 우리한테 여러 힌트들을 줬죠. 제 댓글에 좋아요 누르기도 하고, 그리고 다리로 이렇게 에펠탑 모형 만들기도 했었죠. 그리고 결국에는 7월 9일 파리생제르망 공식 인스타 계정에 태극기랑 이렇게 뒤에 파리생제르망 홈구장 사진 한 장 올라왔었죠. 그리고 몇 분 뒤에 이렇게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 유니폼을 들면서 웃는 사진. 네, 2028년 5년 계약, 5년 동안 행복 확정. 저는 파리생제르망 이렇게 정말 오랫동안 팬하면서 정말 기쁜 일도 있었고, 이렇게 감동받은 거 진짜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맹에 입단하고 친화력이 워낙 좋으니까 여러 선수들과 이렇게 친하게 지냈죠. 그리고 7월 말이었죠. 드디어 이강인 선수가 19번 달고 파리생제르맹 유니폼을 입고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르아브르전이었거든요. 르아브르전에 이강인 선수가 선발로 이렇게 오른쪽 윙어로 나왔는데 전반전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어요. 저는 첫 볼터치가 기억나거든요. 패스를 받았는데 body feinting으로 이렇게 상대 수비수를 속아가지고 르아브르전에 이강인 선수가 정말 좋은 활약을 했었죠. 하키미 선수와 이렇게 합이 되게 잘 맞았고, 하지만 전반전 끝나기 한 2, 3분 전이었던 것 같은데 햄스트링의 고통을 호소하면서 교체가 되었었죠. 진짜 너무 안타까웠어요. 왜냐하면 바로 그 다음날 일본으로 프리시즌 투어 하러 갔었거든요. 파리생제르맹이 선수가 이렇게 이적하면 새로운 선수들과 이렇게 뭐 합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감독님, 뭐 팬들한테 이렇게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안타깝게도 그걸 못했죠. 일본 투어 가긴 갔지만 아시다시피 훈련도 못하고 경기도 못 뛰었죠. 결국은 이강인 선수가 부산 경기 때 전북 현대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에서 그때 후반전 거의 80분쯤에 이렇게 교체로 들어와서 파리생제르맹 유니폼을 입는 이강인 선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그리고 짧은 한국 투어 끝나고 파리로 돌아가서 데뷔전을 드디어 치렀죠. 8월 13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파리생제르맹 로리앙 리그1 1차전, 그때 이강인 선수가 부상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저는 교체 명단에 시작할 줄 알았는데 선발됐어요. 오른쪽 윙어로 선발되었는데 그때 파리생제르맹의 공격 라인은 곤살로 하모스, 그리고 좌우 아센시오, 이강인 있었어요. 이강인 선수는 처음에 오른쪽 윙어로 뛰었거든요.
그때 롱양전은 이강인 선수가 꽤 잘했어요. 깔끔하게 플레이하기도 하고 수비 가담도 하고 좋은 활약 펼쳤던 걸로 기억하는데 2차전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선발로 나왔어요. 그때 파리 생제르맹이 진짜 아마도 이번 시즌의 최악 경기 중에 하나 아닐까 싶은데 이강인 선수는 약간 무난한 경기 펼쳤던 것 같아요. 근데 이강인 선수가 리그앙 1, 2차전 둘 다 선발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시작이 좋았다고 보면 되죠. 하지만 며칠 뒤에 이강인 선수가 대퇴사근 부상. 아, 그때 또 시작이다. 프리시즌 때도 부상당하고 그리고 8월 말에도 부상당하니까 그때 진짜 첫 단추 잘못 끼웠나 싶었죠. 왜냐면 이강인 선수한테 진짜 중요했거든요, 그 시기가. 이강인 선수는 팀에서 자리 잡아야 하는데 진짜 이거는 꼴찌가 아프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강인 선수는 멘탈이 좋고 그리고 고비를 넘을 수 있는 그런 선수인 것 같아요. 근데 이강인 선수는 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이렇게 해외 생활하기도 하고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겠죠. 뭐 발렌시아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마요르카에서도 그렇고. 근데 항상 잘 이겨내고 더 좋은 선수로 발전됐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이강인 선수가 부상에 복귀해서 그때 파리 생제르맹 도르트문트 챔피언스리그 1차전 후반전에 한 15분 정도 소화했었는데 15분 동안 굉장히 임팩트가 컸어요. 이강인 선수는 살짝 왼쪽에서 뛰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이강인 선수는 엠바페한테 준 패스 한 두 개 정도 질러줬고 턴 동작도 있었죠. 그때 비록 짧은 15분이었는데 굉장히 성공적인 복귀전이었죠. 그러다가 아시안게임으로 갔죠. 그때 아마도 이강인 선수의 2023 시즌의 전환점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모든 게 다 잘 풀렸잖아요. 이강인 선수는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타고 금이 환영했죠. 그때부터 진짜 우리 이강인 선수가 국가대표팀에서도 그렇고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그렇고 한 달 동안 그냥 날라다녔어요. 국가대표팀에서 데뷔골 이어서 2호 골, 3호 골, 4호 골까지 그리고 뭐 man of the match도 받고 어시스트까지 정말 좋은 활약을 펼쳐졌죠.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챔피언스리그 아주 중요한 경기 AC 밀란전 때 후반전에 교체로 들어와서 데뷔골 넣었죠. 그 경기에 진짜 볼터치 할 때마다 파크 데 프랑스의 환호성이 와, 제 주변에 있던 프랑스 사람들도 와, 저 한국 선수가 누구냐, 너무 잘해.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이 리그 1, 2차전 외에는 사실 부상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시안게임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에서 많은 활약을 하지 못했는데 갑자기 딱 뛰어나와서 그것도 챔피언스리그, 그것도 상대가 AC 밀란, 너무 좋은 활약을 펼쳐서 정말 많은 팬들이 깜짝 놀랐죠. 그리고 그 다음 경기도 몽펠리에전이었는데 이강인 선수는 선발로 나와서 선취골을 넣었죠. 그때는 11월 초였는데 프랑스 리그앙 11월 November 이번 달에 골 선정되었고 그 몽펠리에전에서는 이강인 선수는 그냥 미쳤죠. 그때 아마도 파리 생제르맹에서 데뷔골 넣고 그리고 또 이어서 2호 골 넣으니까 뭔가 자신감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탄 것도 그렇고. 그래서 그 경기는 진짜 그냥 씹어 먹었어요. 뭐 body feinting하고 진짜 공간을 이용하는 뭐 스루 패스라든지 뭐 수비 가담 진짜 부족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여태까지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에서 한 경기 중에 최고였던 것 같아요. AC 밀란 그리고 몽펠리에전. 그때 파리 생제르맹이 아마 3대 0으로 이겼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프랑스 언론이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관심 많이 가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파리에 있었는데 뭐 인터뷰 요청도 많이 들어오고 이어서 이강인 선수가 브레스트전 어웨이 경기였는데 그 아웃 프론트로 이렇게 엠바페한테 어시스트 하나 기가 막히게 질러줬죠. 그때부터 아, 됐다. 이제 이강인 선수가 진짜 꽃길만 걷겠다. 그때부터 루초 감독님이 이강인 선수의 몸 상태가 허락만 된다면 계속 선발로 시켰죠. 예, 루초 감독님이 확실히 이강인 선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쭉 시즌 초반부터 중용했고 중요한 경기 때 항상 선발로 내보냈어요. 뭐 뉴캐슬전 그리고 도르트문트전, 파리 생제르맹의 가장 중요한 경기들이었죠, 이번 시즌에. 근데 둘 다 이강인 선수가 선발로 나왔고 리그왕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뭐 피곤하지 않은 이상 그때 중국전 끝나고 이제 장시간 비행기 타고 왔잖아요. 그때 모나코전 한 번 쉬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루이스 엔리케가 그 다음에 뉴캐슬전 있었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 쉬게 한 거였죠. 이강인 선수는 지금까지 뭐 오른쪽 윙어, 왼쪽 윙어, 그 미드필더로 이렇게 살짝 왼쪽에서 많이 뛰었죠. 비티냐 자리에 그렇게 많이 뛰었는데 확실히 루이스 엔리케 감독님이 이강인 선수의 범용성을 이제 잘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물론 뭐 저도 그렇고 아마 뭐 이강인 선수 또는 축구 팬들이 이강인 선수는 그래도 오른쪽에 쓰면 오른쪽 mezzala 혹은 뭐 오른쪽 윙어 이렇게 쓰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시즌 길잖아요. 시즌이 기니까 제가 봤을 때 시즌 후반쯤에 이강인 선수는 오른쪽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은 뭐 오른쪽에서 뛰든 왼쪽에서 뛰든 뭐 미들 뭐 어떻게 뛰든 간에 뛰는 게 중요해요. 그거는 진짜 확실합니다. 골키퍼만 아니면 됩니다. 골키퍼도 잘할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가 리그왕의 거의 모든 경기에 선발로 나왔고 되게 좋은 패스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이강인 선수가 필드에 있으니까 뭔가 안정적이에요. 수비 가담도 많이 하고 그리고 깔끔한 플레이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강인 선수 파리생제르망 데뷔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물론 가끔 이렇게 뭐 어떤 경기에는 파리생제르망이 이제 경기력도 안 좋고 이강인 선수도 존재감을 못 드러낸 경기도 있었어요. 뭐 패스미스도 했고, 근데 뭐 축구 선수면 특히 이강인 선수 같은 포지션 그리고 이강인 선수 같은 플레이하면 패스미스 혹은 뭐 옳지 않은 선택 이런 게 나올 수밖에 없죠. 뭐 세계적인 선수도 그렇고 확실한 건 루이스 엔리케 감독님이 이강인 선수를 굉장히 좋아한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도 파리생제르망 동료들에게 정말 많은 예쁨, 많은 귀여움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루이스 엔리케 감독한테는 이강인 선수 있다는 거 큰 무기죠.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는 여기저기 쓸 수 있으니까 속된 말로 땜빵, 조금 더 예쁜 말로 하면 이강인 선수의 범용성을 이제 많이 활약할 수 있는 그런 툴이기 때문에 루이스 엔리케 감독님이 이강인 선수를 좋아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2023년 파리생제르망 마지막 경기 리그왕 홈 경기였죠. 메스전에 기가 막힌 왼발 어시스트를 해서 이렇게 비티냐 골로 이렇게 마무리됐었는데 그 어시스트는 저는 뭐가 생각났냐면 월드컵 예선 싱가포르전에 이강인 선수가 똑같은 포지션에서 왼발로 어시스트를 질러서 조규성 마무리, 그 메스전의 한 어시스트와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거의 동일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장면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그 스탯만 보면 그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그렇고 국가대표에서도 그렇고 어떤 활약을 했는지 볼 수가 있어요. 지난 시즌에 이강인 선수는 총 6골, 6어시스트를 기록했잖아요. 근데 지금 시즌 반밖에 안 지났는데 이강인 선수는 벌써 6골 그리고 5어시스트, 국가대표팀에서 4골, 파리생제르맹에서 2골, 그리고 어시스트는 국가대표팀에서 3개, 그리고 파리생제르맹에서 2개. 그래서 지금 반 시즌만 지났는데 이강인 선수 거의 작년의 기록을 달성한 거죠. 그래서 이강인 선수한테 지금 다가올 아시안컵도 그렇고 그리고 파리생제르맹에서 리그왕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쿠프 드 프랑스까지 공격 포인트, 뭐 골, 어시스트 그리고 좋은 활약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남았으니까 이번 시즌은 그래도 공격 포인트는 한 15개 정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파리생제르맹에서 이강인 선수가 보낸 첫 6개월 살펴봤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는 어려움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극복하고 좋은 활약도 펼치고 골도 넣고 어시스트도 하고, 그것보다 이강인 선수가 그 팀에 자리 잘 잡은 것 같고 그리고 잘 녹아든 것 같아요. 사실 새로운 나라에 왔고 뭐 언어도 모르고, 그리고 사실은 마요르카는 작은 팀이잖아요, 파리 생제르맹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강인 선수가 정말 빠른 속도에 이렇게 팀에 녹아들었고, 그리고 감독님한테도 선택 많이 받고, 그리고 다른 선수들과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 저는 이 반시즌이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축구 선수가 새로운 구단에 입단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적응 시간이 필요해요. 파리 생제르망 팬들이 다들 이구동성으로 꼽히는 파리 생제르망 레전드 1위 라이 선수라고 있는데, 그 브라질 선수거든요. 라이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하고 나서 첫 시즌은 완전 못했어요. 그때 파리 생제르망 수뇌부들은 아, 라이는 내보내야겠다, 그 이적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됐죠? 라이 선수는 두 번째 시즌부터 날라다녔어요. 그리고 완전 파리 생제르망 레전드가 돼서 파리 생제르망 떠난 지 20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비롯해서 모든 파리 생제르맹이 기억하는 그런 선수가 되었죠. 근데 이강인 선수는 첫 시즌부터 좋은 활약도 펼치고 그리고 국가대표팀에서도 이렇게 좋은 성적을 이렇게 얻었으니까 저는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의 첫 6개월은 만족하고, 그리고 앞으로가 사실 더 기대가 돼요. 우리는 이강인 선수 진짜 매우 어릴 때부터 봐왔기 때문에 뭔가 선수 경력이 10년 된 것처럼 느끼잖아요. 근데 이강인 선수는 아직 22살밖에 안 된 선수예요. 물론 한 달 있으면 23살이 되지만 생일 선물 준비해야겠다. 아무튼 이강인 선수는 어린 선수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가능성이 많은 선수니까 저는 진짜 2024년 기대가 됩니다. 자, 이강인 선수한테 지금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파리 생제르맹에서 첫 트로피를 들 수가 있거든요. 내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목요일 4일 새벽 4시 40분에 Trophée des Champions. Trophée des Champions이 뭐냐면 리그 1 우승한 팀과 그리고 Coupe de France 우승한 팀 이렇게 맞붙는 그런 경기거든요. 슈퍼컵이라고 하죠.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 툴루즈 경기가 있는데 그 원래 그 경기는 프리시즌 때 치르거든요. 근데 원래 8월에 태국에서 했어야 하는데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 경기를 하지 못했고 그래서 지금 하는 거예요. 원래 이 경기에서 해외에서 해야 되는데 이번 시즌은 프랑스에서 해요. 그것도 파리 생제르맹 홈구장인 파크 데 프랑스에서 하니까 사실은 툴루즈 서포터즈 입장에서는 불공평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홈 경기니까 무조건 이겨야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에 와서 아마도 클럽 첫 트로피가 될 수가 있겠네요. 아, 기대가 되네요. 이강인 선수가 파리에서 이렇게 트로피를 들고 있는 모습 내일 모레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툴루즈 경기 끝나자마자 아마 국가대표팀에 합류하겠죠. 카타르에 가서 아시안컵에 출전할 겁니다. 아, 그것도 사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강인 선수는 물론 아시안게임도 금메달 탔지만 이번 아시안컵 굉장히 중요하죠. 60년 만에 이렇게 우승 못했으니까 이번 멤버 아시다시피 역대급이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당연히 이강인 선수는 좋은 활약 펼치고 뭐 공격 포인트도 올리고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뭐 지금 국가대표팀에서 뭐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이 네 선수가 팀을 이끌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에 돌아와서도 뭐 챔피언스리그 정말 재밌는 경기 많이 남았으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에서 보낸 첫 6개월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우리 이강인 선수는 국가대표팀에서도 그렇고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그렇고 정말 좋은 활약도 보여주고 골도 많이 넣고 어시스트도 하고 재밌고 즐겁게 그리고 부상 없이 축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파비생제르맹에서도 콘텐츠 많이 찍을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Ici c'est Paris, Paris SG. Tous ensemble on chantera cet amour qu'on a pour toi. 아니, 편집 다 끝났는데 예상 스코어는 안 했네요. 예상 스코어 해야죠. 자, Trophée des Champions, 파리 생제르맹 툴루즈. 파리 생제르맹의 예상 스코어는 3대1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당연히 3이고요. 골은 엠바페, 아센시오, 이강인. 3대1입니다. 3대1. 지켜보시죠.